안녕하세요. 현재학원의 워드파워 강좌입니다. 오늘 배울 접두사는
Over.
입니다. Over는 단어나 어근 앞에 붙어 무엇 무엇 넘어 또는 지나치게 라는 의미를 더해주는 접두사입니다. Charge는 청구하다 라는 의미를 갖는 단어입니다. 접두사 over가 붙으면
Overcharge.
지나치게의 의미가 더해져 너무 많이 청구하다 또는 바가지를 씌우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Due는 기한이라는 의미를 갖는 단어입니다. 접두사 over가 붙으면
Overdue.
무엇 무엇 넘어라는 의미가 더해져 기한이 지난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문제를 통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에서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그의 꽃들이 아름다웠고 그는 나에게 바가지를 씌우지 않았다. 위의 보기들은 모두 단어의 접두사 over가 붙어 무엇 무엇 넘어 또는 지나치게 라는 의미가 더해진 단어들입니다.
Overcharge.
바가지를 씌우다,
Overreact.
과잉 반응하다,
Overuse.
남용하다,
Overspend.
초과 지출하다. 그러므로 해석상 정답은 일 번입니다.
His flowers were beautiful, and he didn't overcharge me.
다음 문장에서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가스 요금 납기일이 지났을 리가 없다. 위의 보기들은 모두 단어의 접두사 over가 붙어 무엇 무엇 넘어 또는 지나치게 라는 의미가 더해진 단어들입니다.
Overeat.
과식하다,
Overload.
과적하다,
Overdue.
기한이 지난,
Overwork.
과로하다. 그러므로 해석상 정답은 삼 번입니다.
The gas bill cannot be overdue.
이 문을 살펴보며 정리하겠습니다.
I'll charge you five percent per year interest.
나는 당신에게 년 오 퍼센트의 이자를 부과할 것이다. 이처럼 차지는 청구하다 또는 부과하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A host of people massively overcharge the poor.
많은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요금을 청구한다. 이 문장에서 처럼 차지의 접두사 over가 붙은 overcharge는 너무 많이 청구하다 또는 바가지를 씌우다 라는 의미를 갖는 단어가 됩니다. 다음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I think it's reasonable to give that due time.
나는 그 제한 시간을 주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한다. 이처럼 due는 기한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It's a little overdue for a service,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서비스 기한이 조금 지났다. 이 문장에서처럼 due의 접두사 over가 붙음 overdue는 기한이 지난이라는 의미를 갖는 단어가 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